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개현 선생이 1920년에 돌아가시고 바로 3대 천마산대 대장인 최시흥 장군에게 넘어가서 4대 이덕수, 5대 이용담, 감옥에서 20년 동안 있으시다가 해방 후에 나오셔가지고 이용담으로 이어지고 그리고 이유립 선생으로 이어져서 단학회가 이렇게 이어지면서 환단고기가 세상에 드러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천마산 별영대 대장이 바로 최시흥 대장인데 오동진, 석주 이상용, 그리고 4대 단학회장인 벽파별령장 이덕수 다 관련이 있잖아요. 서로가 같은 지역에서 같은 어떤 활동을 했었던 겁니다. 그래서 뭐냐면 천마산대에 있었던 오봉록이라고 하는 분이 계신데 독립유공자이신데 66명의 천마산대 대원들의 증언을 받았어요. 이분이 오봉록 지사입니다. 77년에 증언을 했는데요. 여기 보면 최시흥 장군은 단학회 3대 회장이다. 이유립 선생이 지원했다고 누가 얘기를 하더라고요. 학계에서. 그거 아닙니다. 오봉록 지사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분은 독립유공자로 이렇게 등록이 되신 분이고 그 천마산대를 증언하신 분이에요. 66명 증언해 보니까 다 진짜더라 라고 하는 게 나왔어요. 근데 최시흥 장군을 단학회 3대 회장이다. 그리고 최시흥의 동생 최시찬은 동생인데 단학회의 재정을 맡았다. 재정 보조에 주력했다. 너는 단학회의 재정을 대라. 재정을 끌어와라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역할을 맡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중간에 있는 박응백도 단학회 간부입니다. 그래서 단학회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최시흥은 오동진의 광복단, 오동진 환단고기에 이렇게 자금 지원을 했었고 단학회 간부입니다. 그래서 이런 연결고리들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광복군 오동진의 광복군 총영에는 오동진 장군, 최시흥, 벽파별령 다 이렇게 단학회와 연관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유립 선생으로 이렇게 이어지게 되더라라고 하는 거죠.